출근했고 여덟 시 십 분에는 이제 저희 전공의들 발표를 봐주러 컨퍼런스에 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조금 시간이 남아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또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갑자기 하게 된 것은 제가 만약에 전립선암에 진단돼서 어, 수술을 받았을 때 만약에 저라면 제 어, 발기력 보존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제 환자들을 많이 보면서 환자의 마음으로 환자들을 치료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환자의 마음 속에 어떤 어, 것이 있는지 파악하려면 제가 그 직접 환자가 돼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저희 또 댓글에 전립선암 수술 후 로봇 수술 후 올렸던 영상에 그 저희 환자분 한 명이 어, 요실금은 회복이 되는데 발기력은 아직 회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어, 환자가 한번 돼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나이를 먹어서 전립선암 수술을 받게 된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전립선암 수술 후에 발기력 유지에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의 연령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전립선암 수술을 받을 때 연령을 고려하진 못하겠죠. 언제 그게 진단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라면 어, 칠십 세 이상이 됐을 때는 어, 발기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수술보다는 어, 방사선 치료나 이런 것을 일차적으로 고려해 볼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칠십 세 이하이고 어, 왕성한 성생활을 그 당시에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어, 저는 이제 어, 수술을 일단은 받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방사선 치료는 어쨌든 전립선암 덩어리는 남아있는 상태로 관리는 하기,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즘 평균 수명이 이제 늘어나서 제가 적어도 이제 팔십까지 수명을 어, 생각했을 때 십 년간 그 암덩어리를 놔두고 지낸다는 것이 좀 정신적으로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육십 대이고 어, 수술이 가능한 전립선암 이 기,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도 어, 왕성한 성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제 수술을 고려할 텐데, 그러면 수술을 일단은 어디서 받아야 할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여러 채널을 통해서 명의를 찾아갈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제 어, 제가 저를 수술할 수 있다고 한다면 저는 직접 저한테 수술을 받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그 혈관이나 신경에 그런 열을 가해주지 않고 일일이 이렇게 다 그, 어, 이렇게 클립 같은 걸로 묶어주기 때문에 나중에 어, 신경이 어느 정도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고요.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신경 보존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당연히 저는 어, 로봇으로 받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어, 실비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나중에 수술을 해야 된다면 제 비용 부담으로 수술을 해야 되지만 어, 비용이 얼마나 되든지 상관없이 저는 개복이나 복강경보다는 로봇으로 수술을 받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로봇이 시야가 좋고 어느 정도 신경이나 혈관이 어, 개복술이나 복강경에 비해서 자세히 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로봇으로 수술을 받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술 받기 전에 그 연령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갖고 있었던 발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언제 전립선암에 걸릴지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그 발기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어, 건강한 식습관이나 어, 운동을 어, 꾸준히 할 것 같고요. 그리고 환자들이 가끔 저한테 음주해도 되냐고 물어봐서 가끔 논란이 있었는데, 지난번에도 이제 어, 전립선암 수술 후에 술 먹으면 요실금이 자꾸 재발한다는 환자한테 어, 술 좀 그만 먹으라는 표현을 했다가 제가 또 민원을 맞았거든요. 물론 이제 제 태도의 문제도 있었지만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전립선암에 진단이 된다면 어, 그 술을 좀 줄일 것 같고요. 술을 마신다고 한다면 포도주 하루에 한 잔 정도 이렇게 어, 포도주 자체가 알코올도 물론 있어서 어, 물론 술의 일종이지만 어느 정도 그 안에는 저희 항산화를 도와주는 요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저도 사실 음주를 좋아해서 술을 끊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신해서 좀 와인을 좀 먹을 것 같고, 특히 미국 그 농구 선수들이나 축구 선수들도 과격한 그런 체력이 요구되는 그런 어, 직장에서도 어, 술을 또 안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성인으로서 술이 생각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어, 와인을 주로 어, 드시더라고요. 당연히 와인도 과량을 섭취하면 당연히 알코올이기 때문에 좋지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제 소량으로 드시면 그래도 다른 술보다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전립선암이 진단돼서 수술을 받았다. 그 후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어, 최소 한 시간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혈액을 맑게 해주고, 또한 추가적으로 지중해식 식단할 것 같습니다. 토마토, 올리브에 볶아서 먹고, 뭐 두부나 생선, 야채 위주의 식단을 할 것 같고요.
또한 근력 운동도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유산소는 이제 혈액을 맑게 하고 저희 지방을 태워주긴 하지만 또 근육이 있어야 저희 당대사나 지질대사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유산소 운동 한 시간, 그 근력 운동 한 세 시, 어, 삼십 분 정도 꼭 해줄 것 같고, 식단은, 어, 이제부터는 뭐 제가 식당을 가서 먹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지중해식 식단으로 제 스스로 요리를 해 먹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 그 유튜브 프로그램에 보면 그 전립선암 수술 후 발기능 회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그 피디 파이브 이니비터라고 해서 발기부전제인데 그 오 밀리그램을 매일 복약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저희가 시알리스 제제인데요. 타다라필 오 밀리그램을 저 같으면 매일 복약할 것 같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성생활을 하기, 시도하기 위해서 따로, 어, 성생활 전에 그 비아그라 같은 제품을 한 시간 전에 복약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시도를 해보고요. 또 이게 발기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환자들도 어느 정도 또 성생활이 가능하십니다. 제 환자들도 완벽한 발기는 이루어지지 않는데 자위는 가능하다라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그 자위가 굉장히 중요한 게, 어, 그 느낌을 잃지 않고 계속 유지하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되든 안 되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자위라도 시도해 볼 것 같고요. 또 이게 발기, 어, 기전을 보면 저희가 아무리 노력하는 것보다 이런 정신적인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어떤, 어, 여-, 이성분과 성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그 뇌의 그 이성에 대한 인식이 자극이 되는 순간 저희 이 신경을 통해서 발기 현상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파트너분의 정신적인 노력과, 어, 육, 육체적인 그런 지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너무 심의가 높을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 저를 만나면 되게 자세히 그 얘기를 할 텐데요. 이거는 너무 또 야한 얘기일 수 있어서 어쨌든 정신적인 지지와 육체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저 같으면, 어, 빡세게 이 년간 노력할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신경 대상포진이나 이런 걸로 해서 통증이 심하신 분들 신경을, 어, 차단하는 시술을 하잖아요. 근데 그 신경을, 어, 차단하게 되면 그, 그, 그분들 같은 경우에 일 년 있다 재발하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
어, 그분들한테는 재발하는 게 안 좋은 거지만 저희 전립선암 수술 입장에서는 신경이 이렇게 다시 생성된다는 게 좋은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어, 대상포진 환자들 이렇게 치료하고 나서 어, 아, 안녕하세요. 많이 들어오셨네요. 대상포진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 신경 차단술을 하긴, 하고 나면 일 년 정도 있다 재발을 하는데, 어, 그러면 그걸 저희 역으로 생각하면 신경이 재발하는 데는 어, 일 년 정도 걸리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립선 주변에 발기 신경들이 잘렸다고 하더라도 어, 저같이 수술을 하시는 의사한테 받으신다면 이게 어, 그 열로 지지거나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생성, 이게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최소 일 년은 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일 년, 일, 이 년은 빡세게 어, 식이요법과 운동요법도 그리고 아름다운 여성을 만날 것 같은데요. 어, 이건 너무 또 심의가 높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저는 그렇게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전립선암으로 수술받고 발기가 아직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어, 수술 전에 내가 발기가 잘 됐으면 어, 일, 이 년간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운동요법, 그리고 아름다운 여성, 그리고 어, 이건 좀 위험한 발언이긴 하, 합니다. 예. 아름다운 여성, 그리고 그 타다라필 오 밀리그램 데일리 요법을 하면서 어, 관계를 시도할 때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어, 비아그라와 같은 그 필요시에 먹는 발기부전제를 또 복약하고 어, 자위라도 해줄 것을 조금 어, 생각해 봤고요. 이거는 지극히 제가 전립선암에 이제 진단돼서 그 왕성한 성생활을 유지하고 싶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비뇨학과 교수인 제가 전립선암에 진단됐을 때 수술을 받게 되고 어, 발기력을 어떻게 어, 유지시킬지 제가 이제 환자의 입장이 돼서 고민을 해봤고요. 하지만 만약에 이제 전립선암에 제가 진단돼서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하면 저는 울고 있겠죠, 집에서. 저도, 저는 겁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하지만 그렇게 며칠 울고 나서 이제 열심히 그 재활 프로그램을 저는 생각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또 내일은 저희 전공의 선생님 그 위고비로 다이어트한 경험을 올린다고 하니까 내일 실시간 라이브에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조댓구알 꼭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비뇨학과이기 때문에 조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전 이제 또 컨퍼런스에 가봐야 돼서 예, 또 내일 뵙겠습니다.